사도행전 13장 22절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아멘. 주여 도와주소서. 내게 주신 몸도 내 마음대로 하지 못하고 내 마음이라고 내 뜻대로 하지 못하니 나는 연약한 자입니다. 모든 사람이 그러하나 저마다 연약함을 감추고 강함을 자랑하지만 나는 연약하오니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여, 나는 연약하고 부족하오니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내가 하는 일들은 완전한 것이 없으므로 사울처럼 실수가 많으니 전능자의 도우심만이 완전한 길입니다. 주여, 나를 굽어보소서. 내가 주님 앞에 무릎 꿇기를 부끄러워하지 않으니 사람들은 조롱할지라도 주님은 긍휼히 여기심으로 내가 자비하신 하나님께 엎드려 은혜를 구합니다. 진심으로 간절히 주님의 도우심을 받고자 내 생각과 내 뜻을 주님께 전부 맡깁니다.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사는 것이 내게 유익함을 내 영혼이 잘 아오니 나를 주장하여 주소서. 주의 뜻대로 다스려 주소서. 오직 소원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니 하나님을 기쁘시게 만든 다윗의 마음으로 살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